하루 종일 열심히 일했는데 집에 가는 길이 왜 이리 무거울까요? 지쳐서 웃을 힘도 없고 매일 똑같은 하루가 반복되는 느낌. 하지만 작가는 말합니다. 지금 당신에게 필요한 건 거창한 성공이 아니라 태도의 전환이다. 오늘 소개할 책은 유인경 작가의 퇴근길, 다시 태도를 생각하다입니다. 일부 인생을 결정하는 것은 능력이 아니라 태도다. 우리는 잘하려고 애쓰지만 작가는 이렇게 말합니다. 잘하는 것보다 예의 있게, 똑똑한 것보다 따뜻하게, 그렇게 태도 하나로도 인생은 충분히 달라진다. 실제로 직장에서도 인간관계에서도 평판과 신뢰를 좌우하는 건 능력보다 태도라고 저자는 말하죠. 조금 더 정중하게, 조금 더 웃으며, 조금 더 기다려주는 사람이 결국 오래갑니다. 이 부 퇴근길, 나를 위로하는 태도. 하루를 마치고 지하철에 앉아 조용히 숨을 고를 때 스스로에게 이런 질문을 던져보세요. 오늘 나는 어떤 태도로 살았는가? 누군가에게 괜한 짜증을 냈다면, 나 자신을 괜히 깎아내렸다면, 작은 친절을 놓쳤다면 괜찮습니다. 내일은 조금 더 따뜻한 사람이 되면 되니까요. 작가는 말합니다. 삶이 고단해질수록 사람다움을 잃지 말자고. 삼 부 태도는 선택이다. 태도는 타고나는 것이 아니라 선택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바빠도 내가 어떤 눈빛으로 말할지, 어떤 말투로 대답할지는 내가 결정할 수 있죠. 이 책은 다음과 같은 메시지를 전합니다. 말을 곱게 하는 사람은 삶도 곱게 산다. 무례하지 않게 사는 것, 그게 나를 지키는 길이다. 태도는 결국 내 인생을 향한 예의다. 지금부터라도 좋은 태도를 연습해보세요. 나도, 타인도, 세상도 달라집니다. 유인경 작가는 따뜻한 문장으로 말합니다. 태도는 말보다 큰 메시지를 전한다고. 퇴근길의 무게가 너무 무거운 날엔 누군가를 원망하기 전에 나의 태도부터 돌아봐 주세요.